과천이 오르는 진짜 이유 5가지. 첫 번째, 과천은 전국 최저 수준의 공급 도시이며 도시가 작고 개발 제한구역이 넓어 새로운 공급이 사실상 불가능한 구조로 수요는 계속 늘지만 공급은 막혀있어 가격이 계속 오를 수밖에 없는 도시입니다. 또한 주공단지만 1만 8천 가구 규모의 재건축으로 신도시급 재탄생하며 고급화와 대단지화가 빠르게 진행 중으로 도시의 얼굴이 바뀌며 가치 상승은 더욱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직주 근접 효과. 강남 판교 10분대 3기 신도시 지정과 지식정보타운 성장으로 공공주택 산업 클러스터 확장으로 2025년 신규 일자리 8개로 거주 수요 폭발, 2035년 인구 14만 도시로 확대될 것입니다. 세 번째, 삶의 질 전국 1위 도시 과천은 안전, 주거 환경, 시민 행복지수까지 각종 지표에서 계속 1위 기록, 전국 집값 상승률 1위, 최근 1년 상승률 강남보다 높고 평방미터당 2,379만 원 기록 중입니다. 네 번째, 강남 접근성의 교통개발 호재, 이수터널, GTX-C, 위례 과천선 등 강남 생활권이 더 단단해질 것입니다. 다섯 번째, 전국 최고 자연환경 녹지 비율 70%, 혐오시설 제로, 쾌적성은 강남보다 높다는 평가, 강남 규제로 과천 대체 수요 급증, 강남 토지거래 허가구역 확대로 과천이 준 강남으로 재평가되는 흐름입니다. 결론, 과천은 공급 부족과 강남 접근성, 자연환경, 재건축, 국가급 교통정책 지원 모든 상승 조건이 동시에 붙어있는 희소도시입니다. 그래서 구조적으로 오를 수밖에 없습니다.